배수구 클리너를 찾고 계신가요? 허브크린 오물분해제는 배수구 막힘과 악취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해주는 만능 세정제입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머리카락 및 음식물 찌꺼기 분해 능력을 자랑하며 사용법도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 리터 대용량으로 경제적이며 업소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. 배수구가 꽉 막혀 물이 역류할 지경이었는데 이거 붓고 몇 시간 후에 거짓말처럼 뻥 뚫렸어요 라는 후기가 이를 증명합니다. 또한 하수구 특유의 불쾌한 냄새를 제거하고 예방하는 효과가 뛰어나 주기적으로 사용하면 냄새 걱정 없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향도 부담스럽지 않아 청결한 느낌을 더해줍니다. 허브크린 오물 분해제를 사용하면 배수구 관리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바로 더보기 안 링크로 확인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보세요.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 더보기를 클릭 후 유알엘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보세요.